우선 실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찰이 없는 빗면이 있고요. 여기 빗면이 지면과 이루는 각도가 세타이고 그 위에 질량 M인 물체가 이게 등가속도 직선 운동하는 경우 요 가속도의 크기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질량이 있으니까 중력이 작용하고요. 그 다음에 요 물체는 요 빗면과 맞닿아 있으니까 요 빗면과 물체 사이에 서로 수직으로 미는 수직항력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 수직항력은 에프엔이라고 표기를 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 물체는 요 X축 방향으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요 힘들을 요 X축 방향하고 X축과 수직인 Y축 방향으로 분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얘는 Y축과 나란하니까 건드릴 필요가 없고요. 중력은 X축, Y축과 나란하지 않기 때문에 분해를 해야 되는데, 분해를 할 때는 요 힘을 나타내는 화살표를 막대기라고 생각하고 축과 나란하게 빛을 비췄을 때 축과 나란하게 빛을 비췄을 때 그림자를 찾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요런 그림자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X축에는 요런 그림자가 생깁니다. 이때 요 두 녀석의 크기는 어차피 같기 때문에 요 Y축 방향으로는 운동 상태가 바뀌지 않는 거고요. 요 힘이 이제 R자 힘이 되어 가지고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잘 보면은 제가 연장선을 좀 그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연장선을 한번 그어 보면 어, 요 각도가 세타니까 요 각도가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을 보면 요 세타하고 그 다음에 제가 점을 찍어 볼게요. 요 점하고 합쳐 가지고 구십 도가 됩니다. 여기 구십 도니까. 그리고 제가 연장선을 좀 더 그어 보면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 볼까요? 요 직각삼각형에서 여기 직각이니까 요 각도하고 요 각도를 합치면 구십 도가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바로 요 각도가 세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요 직각삼각형에서 세타하고 마주보는 변이 높이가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요 길이하고 같고요. 요 직각삼각형에서 높이는 빗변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요 R자 힘이 엠지 사인 세타가 됩니다. 따라서 운동방정식을 세워보면 엠에이는 R자 힘, 엠지 사인 세타가 되고요. 이 결과를 잘 보면은 요 질량은 날아가고요. 빗면에서 내, 빗면을 따라 내려오는 수레의 가속도는 G 사인 세타로 요 빗면의 기울기하고만 관련이 있고 요 수레의 질량하고는 관계가 없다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실험을 통해서 요 결과가 정말 나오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우선 실험 준비물부터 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준비물은 일단 요 그 버니어에서 나온 LabCaps 쓰리 인터페이스를 썼고요. 그리고 버니어에서 나온 어, 운동 센서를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요 수레하고 추, 그리고 요 빗면은 사이언스큐브라는 또 MBL 회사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그 우리 학교에 하필 이 제품, 이 역학 수레가 있어서 사용을 했고요. 요거는 한 세트가 한 오십만 원 정도 하는 제품입니다. 어, 버니어에서 나온 요 역학 수레랑 요 빗면 세트도 있는데 그건 한 팔십만 원 가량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 다행히도 이제 요 제품하고 요 제품을 섞어서 이렇게 조합을 해서 실험해도 실험 결과는 잘 나왔고요. 처음에는 이 각도기를 이용해서 요 빗면의 기울기를 쟀었는데 제가 좀 이따가 다른 더 정확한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각도기를 했을 때는 그래서 실험 결과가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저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레의 질량을 잴 때 필요한 거였는데요. 요 사이언스큐브 수레 같은 경우에는 오백 그램이었고요. 여기 추를 한 개 넣어 올려놓으면 이제 오백 그램이 늘어서 일 킬로그램이 되는 상태였습니다. 어, 처음에 이제 레일을 요렇게 설치를 했는데요. 어, 요 빗면을 이렇게 설치하는 건 사실 좀 잘못된 방식이고 제가 바로 연결하는 방식을 따로 설명을 뒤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실험은 처음에 여러 번의 실패를 거쳐서 예, 이루어졌었는데요. 처음에 이제 각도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빗면의 기울기를 재서 실험을 했었는데 이거는 실험 결과를 그냥 바로 보여주도록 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각도를 재서 십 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실험을 했더니 이 실험 과정은 뒤에 제대로 된 실험으로 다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결과를 보면 이제 빗면의 기울기가 십 도일 때 수레의 가속도가 일 점 칠 정도 나와야 되는데요. 어, 실제로는 일 점 오이로 어, 좀 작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 한번 고민을 해봤었는데요. 수레의 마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나중에 한번 보니까 수레를 그냥 요 책상에 그냥 이렇게 가만히 놔둬봤는데 이거 굴러갔습니다. 그러니까 책상 자체가 이렇게 평, 평형이 맞지 않아 가지고 기울어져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각도기로 십 도를 쟀지만 그거 자체도 부정확하긴 하지만 어, 실제로는 이렇게 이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십 도보다 작은 상태로 실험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거를 개선해서 다시 재실험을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앞서 원래 일반적으로 학교에 있는 그 활주로하고 그 역학 수레를 이용해서도 실험을 했었는데 그건 너무나도 가속도가 작게 나와가지고 마찰이 너무 커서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았고요. 적어도 이제 요런 조금은 가격이 나가는 마찰이 없는 제품을 써야지 정확한 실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제가 새로 세팅을 한 모습인데요. 일단 세팅한 모습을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제 수레 멈춤용 이 지지대 같은 경우도 제가 잘못 연결했더라고요. 이제 요 모양이 수레 멈춤용 지지대입니다. 자, 영상을 한번 돌려볼까요? 사이언스큐브 제품이고요. 요렇게 이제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레가 이제 여기 부딪히고 멈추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 요게 이제 약간 조합을 어찌 보면 섞은 건데요. 요거 자체는 사실 이 용도로 쓰이는 건 아니고 사이언스큐브 제품인데, 예, 요거는 버니어 엠비엘의 운동 센서입니다. 근데 혹시나 해서 제가 연결을 해봤는데 이게 다행히도 구멍의 크기가 맞아, 맞아가지고 이렇게 고정이 잘 됐고요. 그래서 요 초음파 센서 부분을 요 수레의 높이하고 잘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뒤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서 최대한 빗면을 따라 내려가는 길이가 길게, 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모드는 이제 수레를 이용하니까 수레 모양의 모드로 하고요. 그 다음에 잘 보면은 어 제가 그림을 아 제가 이 부분을 따로 안 찍었는데 이제 요 모양의 부품을 이용해서 요 스탠드는 요 수레 세트에 들어있지 않고 그냥 학교에 있는 일반적인 스탠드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연결해서 요 볼트를 풀었다 쪼았다 하면서 이 높이를 조절하면 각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일단 실험은 총 네 번을 했는데요. 빗면의 기울기는 오 도인 경우하고 십 도인 경우를 했고, 그 각각의 각도에서 수레의 질량을 영 점 오 킬로그램 그리고 일 킬로그램 이렇게 두 개로 바꾸어서 실험을 했습니다. 추를 안 올리면 영 점 오 킬로그램, 추를 올리면 일 킬로그램였습니다. 우선 그 빗면의 기울기를 측정할 때에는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요 레이저 레벨이라는 앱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측정을 했는데요. 요 수평계하고 관련된 어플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 이 어플이 영 점 일 도 단위로 각도가 재어져서 이 어플을 선택을 했습니다. 요 앱을 실행하면 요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요 모드를 이용해서 실험을 했습니다. 잘 보면은 이제 지금 책상 자체가 보면 기울어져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이미 영 점 삼 도 정도 기울어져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상, 과학실 책상도 이렇게 완벽히 수평을 이루지 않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요걸 이용해서 빗면의 기울기를 측정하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요거를 이제 빗면 위에 올려보면 제가 미리 십 도가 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아, 오 도가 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 도를 맞춘 다음에 일단 수직 간격을 제일 그 많이 수집할 수 있는, 이게 영 점 영이 초 간격이 가장 수, 수집을 밀도 있게 할 수 있는 범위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수레를 놓고, 이제 처음 위치는 어, 제 경험상 한 십구 센티미터 이상 떨어뜨리는 게 좋아요. 십, 최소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떨어뜨린 상태에서 해야지 위치가 잘 인식이 됩니다. 또 플레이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그래프가 예, 나오게 됩니다. 이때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데이터를 삭제해 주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삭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분석에 들어가서 이제 추세선에 속도를 눌러주면 기울기가 나옵니다. 그럼 기울기가 보면, 어, 제가 너무 빨리 움직였네요. 영 점 영 점 팔육 정도 나왔는데요. 이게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의 기울기니까 가속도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게 오 도일 때 그 가속도 구 점 팔 곱하기 예, 사인 오 도를 해보면 영 점 팔오가 이제 이론값입니다. 그래서 이거하고 거의 유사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각도에서 이제 질량을 달리해서 수레에다가 추를 하나 올려서 무게 질량을 두 배로 한 다음에 실험을 해봤습니다. 예, 역시 기울기는 오 도이고요. 얘나 똑같은 방법으로 수직 간격은 기본 세팅보다는 이제 좀 더 짧은 시간 간격으로 측정할 수 있게 영 점 영이 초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수레를 이렇게 놔두고, 예, 처음 위치는 이게 한 십구 센티미터 이하는 측정이 잘 안, 안 됩니다. 그래서 십구 센티미터 이상 보통 해주고 최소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떨어뜨려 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플레이를 누르고 이렇게 놓아주면 이렇게 측정이 잘 됩니다. 그래서 역시 쓸데없는 부분에 이제 그 데이터를 데이터 일정 구간 삭제 기능을 이용해서 삭제를 해주고요.
그래서 기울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질량과 관계없이 똑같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역시 영 점 팔오로 아까 영 점 팔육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이론값하고도 거의 비슷하게 나와서 생각보다 이제 그 요 어플을 이용해 가지고 기울기를 재면 정교하게 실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빗면의 기울기를 십 도로 바꿔서 또 실험을 해봤습니다. 사실 이걸 먼저 해보고 오 도를 나중에 했었는데요. 일단 보여주는 거는 이제 각도를 작은 거부터 큰 거 순서대로 이렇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 어플을 실행해서요. 아까 책상 기울어지는 거 보이죠? 이렇게 해서 기울기를 측정하면서 기울기를 어, 맞춥니다. 이미 맞춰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한번 들어보면 이게 각도가 달라지는 거 보이죠? 그래서 이걸로 조절해도 되고 아까 그 스탠드에 있는 나사를 풀어서 조절을 해도 됩니다. 역시 아, 실험 과정 똑같습니다. 이제 영 점 영이 초로 조절을 한 다음에 또 이렇게 해서 이제 실험을 하면 됩니다. 빨리 넘겨보도록 할게요. 한 영, 일 점 팔 센티미터, 아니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이상 좀 떨어뜨리고 하는 게 가장 실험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각도가 커지니까 가속도가 아까보다는 확실히 더 큰 걸 알 수 있어요. 수레가 튕겨나갈 정도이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쓸데없는 데이터 부분 삭제하고요. 요 기울기를 보면 일 점 칠공일 정도 나왔는데요. 이론적으로 계산해 보면 역시 일 점 칠공일 해가지고 거의 유사하게 예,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예, 빗면 기울기 십 도 그리고 수레 위에 추를 올려서 수레 질량 일 킬로그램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역시 이론대로라면은 질량하고는 관계없이 어, 중력 예, 빛 가속도가 일 점 칠 정도 어, 나와야 되는데요. 예, 각도가 십 도인 거 확인했고요. 역시 그냥 이거는 다 과정이 똑같으니까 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실험을 해보면요. 십팔 센티미터 이상은 떨어뜨려 놓고 실험을 해야 됩니다. 십구 센티미터 이상을 아예 떨어뜨리는 걸 추천합니다. 이렇게 나와서 실험을, 실제로는 이게 수레 멈춘 장치가 있어도 튕겨나가니까 이게 한 사람은 그 수레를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추세선을 한번 해보면 예, 일 점 칠일 정도로 실제 이론값하고 거의 유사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질량을 달리해도 질량이 두 배나 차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예, 수레의 가속도는 기울기가 같으면 거의 유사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은 이제 각도기를 이용하면 그 좀 정교하게 실험을 할 수가 없고요. 어, 이제 어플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측정해서 실험을 하면 어, 대단히 정확한 정확도로 어, 빗면에서의 물체의 가속도를 어, 측정할 수 있습니다.